여러분, 방금 여러분과 저희가 하나가 된 느낌 아니었나요? 너무 아름다웠죠? 기분 좋은 거 맞아요? 너무 예쁘지 않았어요, 방금? 행복했던 만큼 소리 질러! 요섭 씨 오랜만에 이 무대 보여드렸는데
예. <laughs> 왜 웃어요? 제가 대답하니까 왜 웃죠?
보여드렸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네. 제가 하필 이 멘트를 저한테.
예.
전 적혀 있으니까 읽는 거예요. 오랜만에 보여드린 무대 어땠는지. 이제 HIGH-MART 영업 종료할 시간. 오늘 우리 라이트 고객분들과 함께한 소감을 우리 직원 여러분들 한 분씩 이야기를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동사원부터.
네. 사실 뭐 저희 공연 처음 와보신 분 혹시 계실까요? 그러니까 계시긴 하십니다. 계시긴 하십니다만 그래도 몇 번씩은 다 이제 와보셨기 때문에 저희 이렇게 인사한다고 바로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알지만 그래도 끝까지 여러분들 또 호응 많이 해주시면 더 신나게 저희가 즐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점장님 어떻게?
아, 네.
부점장님 나중에 편하게 사원님 먼저 하시죠.
아니요. 네, 제가 먼저. 아니요. 제가 먼저.
편하신 대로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부장님.
아, 정말 오늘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함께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setlist를 좀 신나는 노래들로 꾸며봤어요. 그래서 이 앞으로 있을 노래들도 밝은 노래, 신나는 노래들이 많을 텐데 여러분들과 저희가 또 앞으로 향해가는 그 앞날들이 이렇게 행복하고 웃음 가득하고 신나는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도 오시는 분? 아, 대부분이 다시 오시는군요. 네. 내일 봐요. <laughs>
네, 아, 어떻게 좀 즐거우셨어요? 네. 아, 이게 좀 우리 팬콘을 작년에 그 명탐정 저기 뭐 어쩌고저쩌고 빛, 그죠? 네 개의 빛?
사라진 그림자?
그림자와
네, 네 개 그림자, 뭐 하나의 빛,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팬콘이 작년 15주년 즈음해서 그 언저리 했어야 했는데 저희가 또 뭔가 안 맞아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서야 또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된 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일정이 좀 되게 타이트해요. 네, 팬콘 끝나고도 여러분들 정말 얼마 기다리지 않아서 바로 만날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오늘 내일 충분히 즐기시고 충전 좀 하다가 다시 한번 다 같이 불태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아직 많이 추우니까 집에 돌아갈 때도 조심히 돌아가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두준 씨, 뭘 만나요?
예. 뭘 만나요?
뭐 어떻게 만나요?
뭐 유튜브 라이브나 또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 <laughs> 유튜브 라이브로요?
서비웨이나 뭐 이런 걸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서빙.
방랑자도?
방랑자도 만나야죠.
네, 서비웨이를 통해서.
아, 좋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좀 많이 추웠었는데 이제 날이 조금 풀렸어요, 그죠? 네, 미세먼지가 조금 안 좋은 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점점 봄이 다가오고 있고, 봄이 다가오면 무엇을 뜻하느냐? 여러 가지를 뜻하겠죠. 따뜻함, 초록초록, 네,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봄 하면 가장 기다리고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꽈배기? 폐기?
아, 기광 씨의 생일.
아, 그거 노린 거예요?
그러네요.
야, 내 생일이다.
내 생일이 가장 큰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그런 것들이다. 저도 다시 한번 언급드리면서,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제 생일도 있지만, 제 생일을 떠나서 그 이후에 정말 행복한 큰 만남을 아주 멋지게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기광 씨가 또, 여기까지.
<laughs> 뭐요? 얘기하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아니, 토크 마무리 잘 하시라고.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 토크 많이 해도 된대요. 많이 하세요.
아니, 본인 차례예요. 지금 저는 많이 했어요.
아니? 그래요?
충분히 다른 얘기 또.
예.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준비를 열심히 잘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신선하고 또 좋아할 만한 어떤 노래일까요? <laughs> 아, 진짜 이걸 말해 마라 이거 진짜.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또 오랜만에 느끼시고 또 오랜만에 또 야, 어? 그만하래요. 예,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지금도 멋지지만 더 멋진 모습으로 곧 나타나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해가지고 좀 분위기가 식는 것 같은데
뭐 하셔도 돼요?
두준 씨, 혹시 이제는 막바지를 지금 치닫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조금 장식할 수 있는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네. 아, 그쵸. 아, 제가 선택한 곡으로 그러면 진짜 하실 거예요? 아, 진짜로?
그럴게요.
이게 왜냐면 저희가 그 노래방 시스템을 갖고 오긴 했거든요.
그럴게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저기.
뭐야?
난 점장님이 다시 나오는 줄 알았어.
아, 그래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노래, 우리 노래 중에 여러분들 들으면 여러분들 우리 멤버들도 들으면 그런 노래 뭐가 있죠?
뭔데요? 힌트 좀 주세요, 힌트. 어떤 노래일 것 같아요, 여러분?
깜짝 놀랐어요.
어? Sad Movie?
우린 여기까지
자, 이거 다 아시는 거 알죠?
왔지만
뭐 해주세요 할 때 요섭 씨가 미리 부르면 안 한다는 거.
부르면 안 해. 언젠가 하겠죠.
네, 자 일단 저희 숫자를 좀 검색을 해볼게요.
수가 없나봐. 아, 이렇게 바로요? 힌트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일단
7, 2, 2. 숫자가 긴데?
네, 자,
혹시 이거 무슨 노래인지 아시는 분 있으세요?
진짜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이 노래를 불러요.
아니, 뭔지 알죠?
난 이 번호 알아요.
이거 알죠? 진짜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전 좋아요.
두 분은 괜찮을 거라 믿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슨 노래죠?
자, 가시죠!